어, 저희가 도곡동 래미안 아파트인가요? 어. 저걸 보니 어떤 분이 생각이 났어요. 어떤 생각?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저 아파트 살려고 했는데 자기 와이프가 사지 말라고 해가지고 집을 못 샀다. 그래 뭐 한탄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배우자를 잘 만나야 돼. 안 그러면은 집을 못 사. 아니 양재천 벚꽃, 우와 우와 우와, 양재천 벚꽃 봐라. 유, 유. 또 깜짝 놀랐습니다. 양재천 벚꽃. 아, 그래가지고 이 집을 살려고 하는데 집을 못 사게 하는 방해 세력들이 꼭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친구가 뭐 방해하는 경우, 옛날에 그랬죠. 친구가 집을 사라고 하면 그건 친구도 아니다. 한 십 년 전에 하던 얘기인데, 음, 지금 보면은, 아, 예. 그, 그러니까 친구, 근데 그런 친구도 있지만 친구가 그렇게 큰 영향을 못 줍니다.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배우자. 남자든 여자든 배우자가 문제예요. 그리고, 음, 저기 시부모나 장인어른이 문제죠. 시부모나 장인어른도 다 인간이라서 자기 입장에서 어, 사라, 사지 말라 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뭐 자기 근처에 살리고 싶어서, 응? 저기 자꾸 내 집 옆에 있는 거 사라고 자꾸 그런 데 있잖아요. 음, 부모가 되게 부자라서 부촌에 산다고 쳐봐요. 뭐 반포나 압구정이나 대치동에 사는데 부모는 레벨이 반포, 압구정, 대치동인 거예요. 그럼 계속 부모는 반포나 압구정이나 자기 집 근처에 살아, 사라고 제, 떠들겠죠. 근데 이놈의 집값이 계속 올라가. 요 정도 살만하면은 아 조금 부족한데 또 올라가 있고 또 올라가 있고, 어, 평생 가도 못 삽니다. 또 반대의 경우가 또 있는데 또 뭐냐, 저기 부모나 저기 장인어른이 저기 경기도에 살아. 경기도. 경기도도 뭐 좀 핫한 데가 아니라 좀, 좀 별로인데, 그런데 자꾸 장인어른이나 시부모가 자꾸 자기 집 근처로 또 이사 오래. 아, 어쩔 수 없이 거기 샀어. 샀는데 어, 뭐 살 때는 보통 이제 그 시부, 시부모가 애를 봐주는 경우는 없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 배우 와이프, 그러니까 여자의 그 저기 엄마들이 보통 애기를 봐주잖아요. 그러니까 애기를 봐주는 거를 생각을 해서 이제 샀는데 애가 안 생겨. <laughs> 애가 안 생겨. 이런 경우도 있었고, 또 애를 봐주는데 금방 봐줘. 애들이 금방 커버리잖아. 그러니까 별 효용은 없는데 집값이 안 올라 세상에. 어? 그 돈으로 좀 괜찮은 뭐 서울에 어딘가라도 샀으면, 예를 들어 개포동을 샀다고 쳐보세요. 개포동 완전히 지금 지금 보세요. 예, 개포동이야, 개포동. 개포동이 지금 천지개봉을 하고 있어. 옛날에 개포동이가 되게 저렴했어요. 아니, 물론 그때도 비쌌지만 그래도 뭐라고 해야 되지? 예를 들어서 뭐 십억씩 그 서울에 집이 십억짜리 할 때 여기는 뭐 한 육억 오억 했다고. 그러니까 아니 여기도 육억 오억이에요. 그때 분당도 아마 육억 오억 했을 거예요 아마. 어, 좀 큰 평수. 그러니까 이게 어 뭐 이런 거를 샀으면 이제 부자가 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저기 어 그렇게 누 뭐 어 애기 봐준다는 그 얼마 안 되는 비용을 생각을 해서 그거 아끼려고 저기 뭐 시골에 저 용인 죽전, 옛날 생각 안 해. 한 십, 십오 년 전에 누가 그러더라고 인터넷에. 그 죽전, 용인 죽전 상록 데시앙 십억 간다. 그 게시물이 제가 기억이 나요. 그런데 내가 며칠 전에 궁금해서 한번 봤어. 지금 십오 년이 넘었는데도 십억은커녕 뭐 얼마? 뭐 한 칠억 팔억 정도 가더라고요. 어우, 많이 갔네. 아니 근데 그게, 그게 십오 년 전에 간다 그랬는데 십오 년 전에 갔어야지. 지금 칠억 팔억 불이 안 가잖아. 어? 여기 보세요. 강남. 여기네 여기. 저기 아파트 짱이다. 저기 아파트가 그 유명한 요새 이게 개, 개, 개 아니나 여기 거기야. 디에이치 퍼스티 아이 파크네. 와, 저는 이게 그건 줄 알았어요. 저는 이게 아, 짱이다. 저 앞에 저 생뚱맞은 빌라들은 저건 뭐냐? 저 빌라를 보니까 또 생각이 납니다. 어, 빌라. 재건축 아파트 옆에 빌라가 있으면 당연히 같이 들어가야지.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왜 안 되냐?
빌라는 뭐 집은 하나지만 사실 거기 세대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그 세대만큼이라도 집을 줘야 되는데, 다가구 주택 이게 집을 한 채뿐이 안 주는 거야. 최대해서 원 플러스 원은 되는데 원 플러스 원일 때는 하나는 이십사 평뿐이 안 돼. 그러면은 저렇게 뭐 연면적이 뭐 삼백 평, 육백 평씩 되는 사람은 어 집 아니 재건축해가지고 하는데 아파트 가가지고 아파트 한 채만 받으면은 빌라 뭐 이십 개, 삼십 개 있는 게 훨씬 낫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재건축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왜 잘못됐냐? 그러면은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이나 빌라를 갖고 있는 사람이나 비, 같은 비율로 재산 가치가 상승이 된다면은 오케이 하겠지. 뭐 다른 이유도 있을 수 있어요. 나는 끝까지 딱 이 땅을 안 놓치겠다 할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은 이 손해가 안 되면은 아니 동의할 수 있잖아. 아니 조금 이익을 더 준다면 동의를 할 수 있지. 그런데 저런 단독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 재건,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하면은 그냥, 그냥 말짱 손해를 보게 되거든요. 어, 그렇다고 해서 상가를 많이 받을 수는 있는데, 상가가, 이 아파트 상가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아파트 상가가 받아가지고 잘 된 케이스도 없고, 이게 또 재건축을 하면 저런 경우에는 이게 기존 주택 가치를 되게 낮게 낮춰. 그리고 재건축할 때 되게 비싸게 불러서 많이 못 받게 결정적으로 손해를 보게 만들죠. 그럼 누가 동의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든 그 도시와 정비법이라고 있어요. 재건축할 때 사용하는 법인데 그 법이 잘못된 거예요. 도시정비법이라고 간단하게 얘기해서 도시정비법인데 그 법이 잘못돼 가지고 현재 이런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 옛날 젊을 때 사람들이 맨날 얘기했어. 와, 잘못되면 딱 국회의원 탓이다. 대통령 탓이다. 근데 살아보니까 그 말이 사실이더라고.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 법을 제대로 만들어야지 그 국민이 그 법에 따라서 이런 재건축을 하든 뭔가를 할 수 있는데 법을 제대로 안 만들어. 법이 법을 지키면은 너무 그 돼도 안 되게 만들어 놓고 법을 지키대. 그러니 사람들이 막 법에 각종 편법 꼼수를 다 써가지고 재건축을 하는데, 그래도 이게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게 문제가 세상에 너무 많은 거예요. 이 법들이. 세상에 국민은 나쁜 게 아니에요. 법이 나쁜 거더라고. 내가 살아, 아이, 할아버지 된 느낌이다. 아우, 짜증나. 놀러 갑니다. 벚꽃, 벚꽃 구경.